요즘 햇볕이 강하게 쏟아지면서 낮엔 뜨겁다라는 말이 저절로 나옵니다. 오늘도 우리 지역은 낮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내륙을 중심으로는 폭염주의보가 쭉 지속되겠는데요. 현재 대구는 이십이 도, 안동은 십구 도로 하루를 시작하고요. 낮에는 대구 삼십이 도, 안동은 삼십일 도까지 오르면서 평년 기온을 훌쩍 웃도는 어제와 비슷한 무더위가 느껴지겠습니다. 또한 연일 미세먼지 걱정은 없지만 계속 강한 자외선과 더불어 오늘 오존 농도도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낮 동안에는 최대한 야외 활동은 자제하시는 게 좋겠고요. 바깥에 나가야 한다면 자외선 차단제와 모자 그리고 양산을 통해서 피부 보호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또한 요즘 땀 배출량도 많기 때문에 계속 수분 섭취에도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오늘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우리 지역은 옅은 구름 사이로 대체로 맑은 하늘 드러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대구의 아침 기온 이십이 도, 청도 이십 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낮에는 대구 삼십이 도, 청도도 삼십이 도까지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문경의 이 시각 기온 십팔 도, 구미 이십 도로 출발합니다. 낮 기온은 모두 삼십이 도 예상되면서 어제만큼 더운 날이 이어지겠습니다. 안동의 현재 기온 십구 도, 예천 십팔 도 보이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안동 삼십일 도, 예천 삼십이 도로 평년 수준을 웃돌겠습니다. 경주의 아침 기온 십구 도, 낮 기온 삼십이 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이번 주말 동안에는 우리 지역 별다른 비 소식 없이 맑은 하늘이 드러나면서 예년 이맘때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